늦으면 괜히 본인이 쑥스럽습니다. 예. 자, 두 번째 노래 갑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 자, 두 번째 과연 어떤 분이냐? 예. 자. 잘 맞으면 이만 원 상당의 그 티켓 값어치가 있습니다. 자, 하나! 여보세요? <laughs> 어머님. 어머님 뭐 안경도 비싸 보이고 돈 있어 보이는데 굳이 그렇게 바락바락. 아, 없어요? 어, 그것도 할부시군요. 예, 저도 이거 할부입니다. 거기 있는다고 어머님 제 눈에 띌 것 같죠? 알겠습니다. 자, 셋 하는 순간, 아니, 가장 먼저 일어나시면 티켓 드리겠습니다. 둘! 저 나쁜 놈 아니거든요. 셋 하면 일어나세요. 아셨죠? 예, 아셨죠? 자, 하나! 둘! 왜 벌써 일어났어요? 아니, 바, 아니, 셋 하려는데 여기 뭐 묻어서. 예, 셋! 자, 우리, 저 어머님, 빨리 오세요. 어머님. 어, 아니, 아니, 저 뒤에. 예.
여기서 떨어지면 죽겠다. 와, 성이다. 마법의 성. 음. 야, 너 너무 많이 올라왔다. <laughs> 너무 많이.
여기 좀 쳐다봐. 재근 씨, 손 좀 흔들어봐. 겁먹었구만.
빨리 찍으자. 갈 거예요.